전 이만 하겠습니다.
예, 사전에 안내 말씀드린 대로 그럼 먼저 안철수 전 대표님의 말씀이 있으시겠습니다.
처음 생각이 간단한 입장문만 올리고 조용히 떠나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일부 언론에서 인터뷰처럼 보도가 돼서 다른 기자분들께 직접 만나 뵙고 말씀을 드리는 게 도리라고 생각해서 이 자리 마련했습니다. 그러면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안철수입니다. 저는 오늘 정치 일선에서 물러나 성찰과 채움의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지난 5년 9개월 정치를 하면서 다당제의 시대도 열고 개혁을 위해서 혼신의 힘을 다해왔지만 미흡한 점도 많았습니다. 그럼에도 제게 과분한 사랑을 베풀어 주신 국민 여러분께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끝까지 저와 뜻을 함께하며 변함없이 응원해 주신 당원 동지와 지지자 여러분, 그 열정과 헌신에 깊이 감사드리고 또 죄송할 따름입니다. 여러분께서 제게 보내주신 변화의 열망을 이루어내지 못한 것이 오늘따라 더더욱 가슴 아프게 다가옵니다. 이제 더 깊은 성찰과 배움의 시간을 시작하려고 합니다. 세계 곳곳의 현장에서 더 깊이 경험하고 더 큰 깨달음을 얻겠습니다. 그 끝이 어떤 것일지 저도 잘 알 수 없습니다만 지금 세계 각국이 직면해 있는 어려움에 어떻게 대응하고 변화하고 있는지, 또 우리가 앞으로 나갈 옳은 방향이 무엇일지 숙고하겠습니다. 오늘날 대한민국이 당면한 시대적 난제를 앞서 해결하고 있는 독일에서부터 해결의 실마리를 얻고자 합니다. 그것이 제가 우리 국민과 우리 사회로부터 받았던 과분한 사랑의 100분의 1, 만분의 1이라도 보답하는 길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국민 모두의 건강과 행복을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예, 그러면 사전에 양해 말씀 드렸습니다. 오늘 뭐 대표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정치 일선에서 물러나신다는 말씀을 뭐 하시기도 하셨기 때문에 오늘 정치 현안에 관련된 질문에 대한 답을 드리기 어려운 점을 양해 말씀드리고요. 예, 관련돼서 간단하게 몇 가지 질문 받겠습니다. 손을 들어서 예.
네, 저 동아일보 최고영 기자입니다. 2012년 9월에 대선 출마 선언하시고 5년 9개월 정도 흐르셨는데요. 그동안의 새정치 여정 어떻게 평가하시는지 소회가 궁금하고요. 그리고 대선에 이어서 지방선거 연이은 패배 요인을 자체적으로 어떻게 분석하시는지, 그리고 그걸 앞으로 향후에 업그레이드된 안철수로 돌아오시기 위해서 어떤 공부 계획하시는지 좀 구체적으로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한 가지 질문이 아닌데, 지난 5년 9개월 이번에 돌아볼 수 있었습니다.
이건가 이건가? 아우, 싫다.
초심 그대로 간직한 채 열심히 활동했습니다. 지난 5년 9개월 다당제를 이루었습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 개혁에 앞장섰습니다. 그렇지만 여러 가지 부족한 탓에 기득권 양당 벽을 허물지는 못했습니다. 그렇지만 제가 갔던 길이 올바른 길이라고 지금도 믿습니다. 어떤 기한을 정해놓지 않았습니다. 단지 위기에 빠져있는 여러 가지 상황들 어떻게 하면 해결할 수 있을지 함께 지혜를 모으는 차원에서 직접 세계 각국의 현장들 둘러보고 많은 깨달음을 얻겠다는 그 생각밖에는 없습니다.
네. 다른 분, 예.
안효성 기자입니다. 이거는 보면 정치에 다시 복귀하실 어떤 계기가 있어야 복귀할 수 있는지 좀 여쭤보고 싶습니다.
아마 저 며칠 전 그 기사가 났습니다. 그런데 정식 인터뷰 기사가 아니었습니다. 사담을 나누는 그런 자리에 어떤 정치적인 메시지가 있을 수 있었겠습니까? 지금 하신 그 말씀도 일반론이 아닙니다. 모든 정치인들에게 해당되는 일반론이지 제가 그걸 특별하게 제 상황에 맞춰서 말했던 취지는 전혀 아니었습니다.
예. 그러면 이제 질문을 두 가지만 두 분에게만 더 받고 오늘 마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느 기자분께서 질문하시겠습니까?
네, MBC 서희영 기자입니다. 네, 아까 그렇게 말씀하셨는데 그러면 그 사담으로 나눠주신 얘기가 정계 은퇴에 가깝게 기사가 났었는데 그 부분은 아니라는 말씀이신지, 그리고 저희가 여러 차례 여쭤보긴 했지만 그 정확하게 잡아주신 않았 그 국민이 원하면 돌아오겠다라고 말씀하신 부분을 좀 자세하게 설명해 주겠습니다.
지금까지 제가 직접 제 입으로 이야기한 이외의 내용 중에 잘못 알려진 부분들이 있었습니다. 예를 들자면 다른 사람 입을 통해서 알려지거나 또는 건너서 건너서 그러다 보면 아무래도 정확하게 제 의도가 전달되기는 힘들지 않겠습니까? 전한 사람 말 그리고 생각, 의도가 거기에 포함되면서 원래 제 뜻과는 달라지는 경우들을 저도 많이 경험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직접 이렇게 여러 기자분들께 제 입으로 제 정확한 이야기를 하게 된 겁니다.
네. 마지막으로 한 분, 네, 질문으로 오늘 순서를 마칠까 하는데요. 네, 손을 들어서.
아까도 나온 질문인데 좀 정확한 답변을 못 들어서 그런데요. 그럼 어떤 계기가 있을 때 좀 정계에 복귀하실 수 있는지를 좀 정확하게 좀 말씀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저는 어떤 생각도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돌아올 계획들 세우지 않았습니다. 단지 제가 먼저 독일부터 시작해서 여러 가지 어려움들 극복한 나라들을 직접 보고 그리고 깨달음을 얻으려는 그 목적밖에 없습니다. 어떤 기한이 정해져 있는 것은 아닙니다. 왜 처음 방문하는 국가를 독일로 정했는가? 그건 여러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는 독일은 중소기업과 중견기업의 나라입니다.
히든 챔피언이라고 해서 규모는 대기업에 미치지 못하지만 세계 1, 2위의 기술을 가지고 열심히 일을 하고 그리고 국가 경제에 이바지하고 일자리를 많이 만드는 건실한 기업들이 많이 있는 나라입니다. 세계에서 가장 대표적인 나라입니다. 그리고 또 두 번째로는 독일은 4차 산업혁명이 시작된 곳입니다. 흔히들 세계경제포럼에서 4차 산업혁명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거기서부터 뭔가 시작되지 않았나 생각하시겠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처음 시작은 독일의 메르켈 총리가 독일의 제조업을 한 단계 더 발전시키기 위해서 인더스트리 4.0을 주창하고 그걸 실행에 옮긴 것이 시작입니다. 4차 산업혁명의 시발점이 바로 독일입니다. 그리고 또 독일은 분단과 통일의 경험을 가진 나라입니다. 그 귀중한 경험들을 가지고 또 한 차례 더 EU의 통합에도 EU의 발전에도 지금 큰 공헌을 하고 있는 나라입니다. 그런 경험들을 통해서 나름대로 가졌을 시행착오들도 다시 한번 돌아보고 그 과정들을 어떻게 슬기롭게 헤쳐나갔는지 그런 것들 열심히 배우러 떠나겠습니다.
가서 벌면서 하는 거야. 여행이라는 거는 돈 갖고 하는 게 아니라 가서 벌면 사진 알바도 하고. 응. 응? 자자자자자.
예, 그럼 이상으로 오늘 기자간담회 순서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대표님께서 마지막 인사하시고 일어나서 인사하시고 들어오신 반대 방향으로 인사하시면서 나가시면 되겠습니다.